안녕하세요. 호랑이차트입니다. 오늘은 그 비트코인 관련주들을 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디 기준으로 보고 그래야 좀 더 이제 흐름이나 이런 것도 파악하기에 좀 더 유리할 것 같고요. 그 이더리움이나 리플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 거래하시기 좀 편하도록 원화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먼저 본 다음에 마치 이거는 비트코인은 어, 나스닥 지수나 다우 지수 그리고 에스앤피 지수처럼 지수 같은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비트코인을 먼저 보시고 이러한 흐름이 각각의 어, 코인 관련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보시면서 매매 전략을 짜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비트코인을 보시게 될 텐데요. 비트코인은 어, 이십사 년 일 년간 있었던 이 박스권을 크게 돌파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이 parallel 채널을 그려놨는데 이 parallel 채널의 상단과 하단을 반복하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어, 여기 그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서 다시 이 박스권 상단을 지지하고 올렸거든요. 근데 이때가 트럼프 당선 이후라서 아마 그 히-, 모멘텀으로 상승을 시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상단에서 다시 이제 삼각수렴 형태를 지지를 하다가 어, 다시 사-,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상단 추세선에 어, 지지선을 맞고 다시 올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이 박스권을 움직이다가 돌파하고 다시 지지하고 올리는 모습을 그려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보면, 음, 조금 차트를 크게 보면, 어, 일봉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한 이 년치를 보게 되면 그 예전에 비트코인 그, 어, 호황기를 지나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컵의, cup and handle 형태를 보여주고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아까 말씀드린 일 년을 거친 이 박스가 그 컵의 핸들에 해-, 해당하는 형태고, 보통 그런 경우에는 이게 일 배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컵에 올라오는 요, 요 골짜기만큼 다시 이 핸들의 아랫부분에서부터 일 배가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렇다 하면 저희는 대강 이 비트코인의 예상, 예상 금액을 볼 수가 있어요. 보시는 제가 미리 그려놓긴 했지만 요 깊은 골만큼의 일 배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한, 어, 만 십만 육천 달러까지, 십만 육천오백 달러까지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보고는 있고요. 그게 이제 얼마 남지는 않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큰 파동을 만들어내고 조정 줬다가 다시 또 상승하는 모습으로 장기적으로 가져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조금 단기적으로 보신다 하시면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신다 하시면, 어, 여기서 상승이 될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지만 이 상, 이게 조금, 어, 페이크 휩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나, 어, 지지선 여기, 여기 구만, 구만 삼천 달러 정도, 그리고 여기 팔만 오천 달러를 좀 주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여기를 무너뜨리지 않으면 큰 위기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다시 한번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될 것 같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큰 cup and handle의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어요. 비트코인과 같이 여기서도 cup and handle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지금은, 어, 이게 그 큰 하락이 있었던 건 그 대한민국 국가적 이슈가 있었던 날이었고, 그 여기서도, 어, 똑같이, 어, 그 올라온 그 일 배만큼 다시 핸들의 하단 부분에서 일 배가 시작된다라는 게, 어, 보통 패턴이니, 어, 이더리움도 육천육백십육만 원 정도, 육백십육만 원 정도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거의 조정 과정이기 때문에 구-, 어, 굉장히 조금 이 상단에서 사신 분들이 또는 그 아니면 이때 이제 패닉 셀이 일어났을 때에 굳이 판매를 하거나 매도를 거시거나 이러실 필요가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주요 지지선들을 보자고 하시면 아마 요 정도 사백구십만 원대, 그리고 요 정도 사백이십만 원대를 크게 무너뜨리지 않는다고 하면 이것도 상승 추세로 한 육백십만 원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비트코인이나 뭐 코인, 그리고 코인 관련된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손실이 났을 때는 굉장히 멘탈이 흔들리거나 아니면은 매도를 정말 하고 싶은 니즈가 굉장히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낮은 지지선에서 매수를 바라보는 게 낫지, 지금 조금 애매한 상황에서 매수를 잡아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뭔가 기회가 주-, 주어진다던가 했을 때 매수를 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어, 요즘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는 그 코인이죠. 이 리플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서 같은 경우도 뭐 한 최근 언제죠? 그 십일월 초만 해도 칠백 달러였는데 지금 한 다섯 배 가까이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그런다 하더라도 이거는 저는 상방 일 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플은 지금 시작이라고 봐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다 쳐도 예를 들어서 천칠백 달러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큰 상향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칠백 달러에서 그 사천 달러까지 올라간 삼천삼백만큼을 다시 또 오천 달러까지는 단기 일 차 목표가 생기긴 하거든요. 굉장히 높죠. 굉장히 큰 폭으로 왔다 갔다 하긴 하고는 있지만 지금 최근 한 달간 보여준 이 상승세가 저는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리플이 굉장히 크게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천칠백 달러 기준으로 이렇게, 어, 지지선을 쳐놓은 이유는 이날 굉장히 패닉이 일어났었죠. 국내 업비트에서 패닉이 일어났어도, 어, 이게 삼천백 달러까지 올라간 거에 피보나치를 그리면 이 천칠백 달러가 어느 정도 선이냐면 그 사실은 육일팔 자리예요. 육일팔 자리고 한 천구백 달러 정도가 사실은, 어, 한번 받아볼 수 있는 가격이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반등이 온 건지 아니면 다시 또 하락을 줘서 올릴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다시 또 기회가 왔다, 천구백 달러 선에서 기회가 왔다 하시면 매수를 보는 게 더 좋고요. 아니면 지금 매수를 보시면 좀 오랜 기간 기다리더라도 나는, 어, 오천 원을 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장투하셔도 저는 리플이 정말 괜찮다, 괜찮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솔라나인데요. 솔라나도 비트코인과 조금 비-, 유사한 움직임을 좀 보이긴 했었어요. 이런 박스권을 올 초에서부터 만들어서 계속 버티다가 이걸 상방 돌파했다. 그리고 여기, 여기로 다시 떨어질지는 아직 이, 이십삼만 원대로 다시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다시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요거를, 음, 일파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파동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적어도 이런 자리들은 찍어주고 다시, 어, 상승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요런 자리들 이십구만 원대 또는 이십육만 육천 원대 또는, 어, 이십사만 사천 원대 이런 자리들에 만약에 준다고 하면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어, 그래도 하락한다 그러면 이십육만 원대에 이 차 매수하고 그리고 이십사만 원대에서 삼 차 매수하는 전략으로 좀 길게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굉장히 큰 코인이 큰 등락폭을 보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큰 하락이나 큰 상승에 일희일비하지 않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 여기서 지어놓은 거, 여기 그어놓은 추세선에서, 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아직, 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저는, 저도 이제 비트코인과 같이 큰 상향의 흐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저는 이 흐름을 가져가신다면 뭐 오십이만 원대까지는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우리가 이걸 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전고점을 바-, 보긴 하셔야죠. 여기서 뭐 지지가 나올 걸로 예상을 하거나 하기 때문에 이 전고점 삼십칠만 원대를 단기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계속 지지가 나오는 걸 봐서는 이런 밑꼬리를 만들면서 삼-, 이십구만 원대의 상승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이십구만 원대에 매수하고 삼십칠만 원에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단기 전략을 가져가셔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궁금한 이런 코인 차트나 이런 것들은 댓글을 통해서 말씀 주시면 제가 또 같이 차트 보고 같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고요. 계속 뭐 내일은 또 나스닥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호랑이 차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